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의사 아만입니다. 해마다 구월이면 애플이 아이폰을 공개하는 달이었는데 올해 애플은 처음으로 아이폰 없는 구월 언팩 이벤트를 온라인으로 진행했습니다. 이제 많이 알려진 것처럼 아이폰에 대한 언팩 이벤트는 시월에 열릴 것이라는 이야기가 확실해져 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벤트 개최 날짜와 출시 날짜에 대한 소식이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합니다. 출처. 출처는 브리티시 텔레콤의 씨이오인 마크 알레라의 직원 배포용 동영상에서 시작되었으며 이 동영상에 애플의 인터넷 소프트웨어 및 서비스 수석 부사장인 에디 큐가 등장하여 신뢰도를 높이고 존 프로서는 이에 대해 본인의 계정에 지난달 올렸던 아이폰 발표 날짜와 출시 날짜에 대해 정정하는 소식을 올렸고 애플 인사이더는 이에 대해 재조명하는 기사를 올렸으며 아이드랍 뉴스와 맥루머스 또한 동일한 주제로 기사를 작성하여 배포하였습니다. 아이폰 십이 공개, 출시 날짜. 애플의 언팩 이벤트가 끝난 지금까지 나온 이야기에서 애플의 아이폰 이벤트 개최 날짜는 시월 십이, 십삼, 십사일로 좁혀졌는데요. 오늘의 출처들에서는 시월 십삼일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기사의 중심에는 영국 최대 통신사 브랜드 두 곳을 대표하는 브리티시 텔레콤의 씨이오인 마크 알레라가 있는데요. 그는 애플의 공개가 더 빨리 진행되는 것이 실제로 가능할 수 있음을 시사하며 회사 직원들에게 이제 아이폰 출시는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라는 메시지의 동영상을 통해 직원을 독려하기 위한 노력을 했다고 전해집니다. 실제로 알레라의 동영상에서 애플의 인터넷 소프트웨어 및 서비스 수석 부사장인 에디 큐가 깜짝 등장하여 화제가 됐는데요. 그는 브리티시 텔레콤의 이이 브랜드가 애플 뮤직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애플 서비스를 번들로 제공한 최초의 통신사가 된 것에 대해 찬사를 보냈다고 합니다. 매우 짧은 시간 등장했고 아이폰 출시 자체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진 않았지만 애플의 고위 임원의 존재가 확실히 알레라의 발언에 더 많은 신뢰를 줄 수 있는 이유네요. 존 프로서는 오늘 새벽에 올린 글에서 이벤트 개최 날짜는 시월 십삼일이고 선주문 날짜는 시월 십육일이며 출시 날짜는 시월 이십삼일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어느 모델부터 출시될 것인지는 여전히 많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태지만 이와 별개로 네 개의 모델 모두 동시에 이벤트에서 공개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네요. 마무리. 오늘은 애플의 아이폰 십이 공개와 출시 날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소식은 아이폰을 기다리시던 분들에게 오랜만에 가기로 한 여행이 어쩔 수 없이 사정에 의해 미뤄지고 미뤄지다 드디어 날짜가 정해졌을 때의 희열과 기쁨을 느낄 수 있는 반가운 소식인 것 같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소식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됐는지 궁금하네요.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뷰하는 의사 아만이었고요. 저는 그럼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안녕!